자기야, 이게 뭔 줄 알아?
이 뭔데?
이거 아보카도 씨앗이야. 이 씨앗이 놔두면 싹이 나.
근데 왜?
내가 싹 난 거 하나 보여줄게.
싹이 났다고?
응, 싹 난 거 있어. 보여줄게.
응.
그리고 우리 집에는 커피 찌꺼기하고 계란 껍질을 많이 이용해. 그래서 애들이 이렇게 씩씩하게 튼튼하게 잘 자라지.
아보카도가 어딨어?
아보카도?
응.
따라와봐. 여기 있지.
이게?
이거 아보카도. 지난번에 우리 먹고 내가 이렇게 싹을 키웠지.
아.
이것만 있는 줄 알아? 또 보여줄게.
어? 이게 뭐야?
짠. 이거? 이거는 망고야.
망고?
응, 망고도 지난번에 그냥 먹고 거름으로 놔뒀더니 이렇게 나왔지 뭐야.
음,
싱통방통해.
이거 신기하네.
신기하지? 저것도 곧 싹 나올 거야. 싹 나온 거 나중에 보여줄게. 내가 오늘 뭐 한다 그랬지? 오늘 풀 뽑을 거라 그랬잖아.
풀도 예쁘네.
다 이거 로즈메리. 오늘 할 거야. 이거 국화. 이거는 바늘꽃.
바늘, 바람꽃?
아니, 바늘꽃.
아니, 바늘,
콕콕. 이거는 라벤더. English 라벤더. 이거 이제 순 다 딸 거거든? 따서, 라벤더.
English 라벤더.
이거 따서 말릴 거야. 말린 것도 보여줄게. 얘네들 다 이렇게 화분에 모종에 있거든? 그래서 사놨어. 그래서 이제 마당에 심어주려고. 얘네들. 오늘 다 그 작업도 해야 돼. 얘는 죽었다. 이렇게. 내가 이렇게 살려놨지.
얘는 누군데?
이거 라벤더.
라벤더.
응, 마당에 땅에 심을 거고. 저기 창가에 있는 거. 저기 장미.
어,
저기 노랑 겹장미야. 조그마한 화분에서 한 거 땅에 심었더니 저렇게 됐어.
음,
꽃 핀 것도 나중에 보여줄게. 걔를 잘라서 이렇게 모종을 해.
겹장미?
노랑 겹장미.
노랑 겹장미.
이것도 이제 싹을 피웠거든. 가지에서. 얘도, 나비 왔다. 이 나비 좀 봐. 아, 우리 집엔 나비, 개구리, 메뚜기 얘 이제 자리 잡아서 심어줄 거야. 그리고 남천.
남천.
우리 집 남천은 이렇게 나는 야자수처럼 키웠지, 이렇게.
왜 이렇게 커?
내가 동남아 좋아하잖아. 그래서 동남아 야자수처럼 이렇게 키웠어. 일부러 길게, 높게. 개구리. 개구리. 아기 개구리가 이렇게 컸어. 아우, 잘 컸어. 개구리야. 이게 풍로초인데 꽃 핑크 꽃 피거든? 근데 내가 봄에 여기다가 기와장에 해놨지.
얘는 저기 저거고. 남초, 남천.
그치, 그치. 남천 여기 좀 흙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흙을 채워줄 거야. 우유통 잘랐으면, 우유통 잘라서 나는 잘 이용하지, 이것저것.
이게 우유통이네.
그래서 내가 흙을 가지러 가지. 이렇게 우유통을 그냥 물통으로 쓰고 화분으로 항상 이렇게 보관하고 있지. 얘도 우유지. 그래서 얘를 조금 갖고 가서 그래서 얘를 조금 섞어주고 나사를, 그리고 좀 굵은 나사를 좀 더 그래서 이제 물 줄 거야.
흙 넣었어?
흙 넣었어. 이끼를 한번 더 덮어줄 거야. 응. 이렇게 하면 물 줄 때 흙이 들 쓸려 내려가지.
응. 이건 뭔데?
그리고 윤돌이.
아, 윤돌이.
이거 사계장미를 이렇게 모종해놨거든? 그런데 지금 두 개만 살고 다 죽었어.
이 파란 거는 사른 거네.
그지, 짱났지? 아, 얘는 이게 꽂아놨지.
그냥 자른 거를 막 심어놨는데, 꼽아놨는데, 아이고, 뿌리도 없네.
없어도 두 개만 살아도 다행이지.
그 파란 거라는 것은 그 뿌리가 내렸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이래서 기다려줘야 돼.
사계장미?
사계장미. 기다려줘야 돼. 얘는 미니 장미.
아,
얘도 거의 얘는 다 생명이 강한 것 같아.
얘도 잘라서 집어넣네?
그치, 그치. 그래서 우리 집이 많아졌던 거지. 풀천지지.
한 20% 정도만 사네.
풀, 20%, 20%, 프로만 사, 10%지, 그치.
10%, 20% 정도만. 그래도 어디야.
얘도 좀 이제 기다려줬다가, 얘도 이제 나중에, 근데 얘도 너도 이렇게 약간 반 응달에, 그리고 얘는 이제 오늘 땅에 심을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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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심을.
라벤더 여기다 심어줄 거야. 그러면 얘도 이렇게 된다?
아, 라벤더?
응.
그 조그만 건 어디서 났어?
내가 모종했지.
아, 잘라서 집어넣은 거?
이렇게 내가 잘라서 이렇게 꽂았더니 살아나.
아, 꽂은가? 음,
얘도 종자가 좀 다르긴 해. 라벤더.
음,
이거 좀 너무 커.
풍성해지겠네?
가을 되면 그래도 꽃을 피워줄 거야. 피면 또 자라잖아. 이렇게 해도 또 자랄 거야. 이렇게. 진짜.
어이, 날라갔다.
이렇게 해서 아니, 이렇게
음,
여기다가 여기가 좀 약간 습해서 얘가 잘 클 것 같아.
음,
얘는 되게 잘 크는 것 같아. 응?
뿌리가 얕아서 괜찮네.
그래서 물을 많이 못 먹나 봐.
그래도 화분에 크는 거보다 땅에서 크니까 훨씬 낫지.
그래서 살려주려고.
와, 풍성해졌다.
가을까지는 볼 수 있겠지, 꽃을.
음. 이거 매미 소리나?
이게 매미, 이게 매미도 있지. 지렁이다.
어디? 안 보여? 아, 여기 있다. 지렁이 만질 수 있네?
못해, 나.
<laughs>
어머나. <laughs> 지렁이도 살려줘야지. 근데 식구니까. 얘도 더위 먹었나 봐. 기절한 것 같아.
지렁이가?
응, 기절했어. 기절했어. 이렇게 하면 좀 여기가 선선하니까 살 거야.
음.
며칠 있으면 똘똘해질 거야. 똘똘해져라.
닭, 뭐, 알 품고 있어?
다 폐기됐어.
거기다 품어. 알 하나 갖다 놔.
알 갖다 놓을까?
내일 아침에 알 나올까?
계속 품.
응, 알 부탁해. 이건 제비꽃이고, 이거 야생화.
제비꽃.
아이고, 미안해.
<laughs> 그래, 거기다 알 푸는 게 낫지.
도로 들어가. 아, 그래, 그치. 내일 아침에 알 나올 거야. 알 찾으러 올게.
음,
이렇게 해서 이따가 물. 3분의 1도 안 했는데. 화장품 아직도.
뭐 했어?
아까 꽃 정리하고 여기 해님이 너무 뜨거워서 그늘로 내려왔어. 이번에는 이렇게 같아.
인기 많다.
<laughs>
<laughs>
여기는 해도 많이 안 들고 지난번에 한 거 라벤더가 엄청 싱싱해졌지?
이, 어디? 아, 라벤더 꺾어서 놓은 거?
그치. 이거는 겹안개 오늘 했거든?
음.
얘도 해봐야지. 얘처럼 풍로초처럼 또 새끼 많이 칠 수도 있어. 우리 애들은 새끼도 잘 쳐. <laughs> 너무 힘들어해서. 그래서 시원한 물로 샤워시켜줘. 와, 한복이다. 됐어.